오늘은 지역에 와서 어, 포럼을 진행하는 만큼 지역에 계신 분들을 모셨고요. 두 분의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요 여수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대표님과 그다음에 저 밑에 또 다른 바닷가 제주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두 분 대표님 모시고 두 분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매번 그 여기 오시는 분들이 질문하시는 건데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라고 질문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계속 들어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사적인 얘기도 많이 나오고 굉장히 눈물 나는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분께도 기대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어, 여수에서 뿌리를 내리고 여수의 모든 것들을 관장하실 것 같은 어, 회사 이름이 여수와입니다. 여수와의 하지수 대표님 모시고 들어볼게요. 대표님, 네, 네, 자리 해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laughs> 드디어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인 것 같아요. 그죠? 부산보다도 저희 가깝게 왔습니다.
어, 네, 교통이 많은, 많이 편해졌어요. 케이티엑스도 있고요. 이제 곧 에스알티도 연결이 된다라고 하고, 이제 비행기 편하게 타고 오실 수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혹시 강연 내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수 자랑을 한번.
뭐, 여수는 아까 도시락 드셨듯이, 네, 일단 맛 이렇게 얘기하면 뭐 저희는 계절별로 먹는 게 있지 않고요.
네네네.
매달 먹어야 하는 게 따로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 오셔도 맛에서는 만족을 하고 가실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뭐 말할 필요도 없는 예쁜 여수 바다, 네, 밤바다 못지않게 낮바다도 예쁩니다. 네, 많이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따가 또 여수 밤바다 즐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대표님 자리 이쪽으로 해주시고요. 강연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여수와 대표 하지수입니다. 어, 네. <laughs> 앞에 많은 분이 계시는 것처럼 생각하고 네, 강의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강연 제안이 왔을 때, 어, 내가 어, 뭐, 어떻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주제가 네, 실패여서 아, 전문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어, 저희는 여행으로 지역의 가치를 더하고 싶어서 회사를 만들었고요. 이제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얘가 어디로 넘어가는 걸까요? 네. 될까요? 네.
아래 걸 눌러, 눌러도 안 되고 위에 걸. 네, 역시 실패로 시작을 해서 오늘 재밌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넘길 수 있는 걸까요? 어, 넘어갑니다, 이제. 네, 회사 이름은 여수와고요. 어, 처음에 회사를 하게 될 줄 몰랐어요. 원래는 중등교사 생활을 좀 오래 했고요. 어, 이천십팔 년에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쉬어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쉬었을 때 그냥 쉬었어야 되는데 뭔가 배우면서 쉬어보자라는, 네, 그거부터 이제 제가 실패를 한 거죠. 그래서 <laughs> 엘지의 로컬 밸류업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고요. 거기서 이천십팔 년에는 여수시장상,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에 전국 대상을 받으면서 사업이 아무것도 뭔지 몰랐기 때문에 창업을 했습니다. 네, 그게 가장 큰 인생의 실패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실수죠. 아직까지 실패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십구 년 유월에 로컬 컨텐츠 기업으로 여수와를 설립을 했고요. 회사 이름을 제가, 어, 역사교사냐, 사회교사냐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듣는데요. 전혀 엉뚱하게 또 영어교사 생활을 되게 오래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회사 이름 지을 때 Come to 여수, with 여수 이렇게 해서 여수와 이렇게 지었는데 이게 이제 지금까지 회사 이름으로 쓰게 될지는 몰랐고요. 어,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월에 광주대에서 사회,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에서 이제 육성을 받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전, 전남 예비사회적 기업 선정이 됐고요. 또 작년에 중기부 로컬 크리에이터도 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네, 실패, 실패를 거듭하며 사업을 그만두지 않았더니 올해 이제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지역혁신가로 상을 주셨어요. 네, 근데 상장을 택배로 받아서 이게 무슨 상인지 모르고 그냥 집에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또 중기부 로컬 협업사업 선정이 돼서요. 어, 제 인생 최대의 지원금을 받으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던 거는 지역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었죠. 저는 여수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대학 시절을 제외하고는 거의 여수에 있었죠. 그래서 우리 지역에 대한 애정이 좀 남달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제일 골치가 아팠던 게 요거죠. 인구가 삼십만이 채 되지 않는 도시에서 천오백만의 관광객을 받다 보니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제가 가장 신경이 쓰였던 건 요겁니다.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도 음료컵들이 한 분이 놓고 가기 시작하면 여기에 어마어마하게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자가 여수가 좋아서 왔는데, 어, 이제 이런 여수를 계속 훼손해서, 훼손, 훼손하는 게 맞을까? 그리고 우리도 이 여행자들을 계속 이런 식으로 환영을 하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문제 해결에 대한 고민을, 어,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처음에는 여행자들이 좀 에코 여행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역의 소상공인들하고 상생하는 여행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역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여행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가이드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두 개의 상품을 론칭을 하고요. 정말 열심히 했어요. 네. <laughs> 이게 어, 제가 한 번도 가이드를 생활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가이드 교육도 정말 열심히 받았고요. 어, 그래서 지금 느끼는 거는 교사 생활을 오래 한 게 가이드 생활을 할 때 도움이 되는구나. 대상이 바뀌었을 뿐이지 하는 일은 똑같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수에 어, 마이리얼 트립에 들어가서 여수라고 치시면 베스트 상품의 등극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관광지로 각광을 받는 여수에서 이런 일을 시작을 하고 있으니 여러 가지 매체에 소개가 됐고요. 네, 이제 또 지원 사업도 열심히 받게 됩니다. 먼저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으로 어, 저희 회사의 기반을 다졌고요. 시작이 됐고 관광도의 주민 여행사가 되면서 어, 저에게 많은 경험의 축-, 경험이 축적이 됩니다. 그리고 예비 사회적 기업을 지정을 받으며 또 경제적인 지원을 받게 되고 로컬 크리에이터도 많은 도움이 됐죠. 그래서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으로 제, 저희가 여수와 라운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컬 협업 사업의 대상이 되면서 올해 이제 일억의 지원금을 받아서 마을 호텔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쭉 커온 것 같죠. 네, 지금까지는 쭉 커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원 사업이라는 게 받아보신 분들 혹은 받으시려는 분들 다 공감하실 부분이 있어요. 잘 쓰면 약인데 잘못 쓰면 독이 돼요. 그래서 네, 그 독이 됐던 이야기는 좀 나중에 들려드리려고 하고요. <laughs> 네, 그리고 저는 혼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굉장히 많이 협업을 합니다. 그래서 무등산 브루어리와 협업을 해서 여수와 맥주가 론칭이 되고요. 어, 가이드라이브와 협업을 해서 제가 가이드 투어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텔레스코프트리와 협업을 하면서 디퓨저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 디퓨저는 또 지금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가치커피와 함께해서 드립백이 올해 출시가 됐고, 놀루와 협동조합하고 협업을 하면서 영호남을 잇는 공정여행을 올해 만들었습니다.
네, 이제 이제 가장 궁금하실 창업의 하룻강아지의 실수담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집에 사업을 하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세요. 모두 월급 생활을 하셨고요. 저 역시 대학교 졸업과 동시에 월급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이라는 게, 어, 로컬 밸류업을 할 때 프로젝트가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뭐 기획해서 만들어서 팔아보고 반응이 있으면 이건 론칭하면 돼. 아, 여기서 오는 실, 그러니까 실패? 이런 거에 대해서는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고요. 그 흔한 원가 계산조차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음, 제가 제일 처음에 실수한 지원 사업에, 어, 귀한 세금을 받아서 정말 도구로 써버린 <laughs> 경우인데요. 시제품은 말 그대로 테스트를 위한 제품이었어요. 근데, 어, 원가 계산도 못하고 이런 경험이 없다 보니까 하나를 만드는데, 뭐 열 개를 만드는데 만 원이 드는데 천 개를 만들면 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뭐 어떤, 어떤 걸 만드는 게 좋을까요? 어떤 걸 만드는 게 좋을까요? 어, 여긴 현명하신 분들이 계시네요. 저는 천 개를 만드는데 백만 원이고 열 개 만드는데, 어, 그게 만 원이면 당연히 천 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원가 계산을 했을 때 많이 만드는 게 훨씬 싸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말 그대로 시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시제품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싸게. 어, 어떻게 됐을까요? 네, 천 개를 만들어서 구백구십구 개의 재고가 쌓였죠. 그리고는 어떻게 됐을까요? 또다시 제 돈을 들여서 보완을 한 다음 제품을 만듭니다. 말 그대로 시제품은 테스트를 위한 거였는데, 어, 생산해서 팔 것처럼 많이 만들었죠. 네. 그리고 네, 아니, 네, 이게 악마밖에 없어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협업 사업을 할 때, 그러니까 친구와 협업 사업을 할 때 늘 좋은 친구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제가 사업에 서툴기 때문에 제 지원금을 본인이 충분히 착복해버린 경우도 많았고요. 저는 결과물에 대해서 너무 실망스러웠지만 본인이 우기기 시작하면 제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죠. 이게 협업이 아닌데 쉽게 말하면 협업의 이름을 빌린 뒤통수를 맞은 거죠. <laughs> 네. 나쁜 친구 만나면 고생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좋은 친구를 골라내는, 협업의 파트너를 골라내는 눈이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요. 부가세의 개념이 없었어요.
제가 물건을 살 때도 그 안에 부가세가 포함이 되었다, 되어 있다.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제가 그거를 써본 적이 없어서 한 번도 몰라서 제가 파는 물건들에 부가세를 매겨본 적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세금을 내야 되는데 원가대로 받았으니 마이너스가 났겠죠. 네, 초반에 팔면 팔수록 마이너스를 내고 있는 그런 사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세금 부분도 따로 이제 공부를 시작을 했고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에 창업을 해서 인건비를 <laughs> 받아간 적이 없어요. 네, 아직까지 무일푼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항상 일을 할 때 내 인건비도 상품가에 포함을 시켜야 되는데 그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왜냐면 월급을 따로 받았었거든요. 난 열심히만 일하면 누군가 월급을 주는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 제품을 내가 만들어 파는데 내 인건비도 여기에 포함을 시켜야 된다라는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계속해서 초반에 좀 실패를 했는데 초반에는 그 부분을 계산을 못해서 실패했고요. 지금은, 음, 돈이 없어서 못 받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이제 창업을 어떻게 유지하고 있느냐. 아직까지는 제 인건비는 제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아낌없이 이제 여수와의 상품 개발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워라밸이 지속 가능하게 해주는 게 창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지치시면 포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실패를 계속 했을 때 일어설 만큼의 힘은 남아있어야 되는데 일어설 수조차 없을 만큼 힘이 드시면 더 이상 창업을 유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워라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어, 칠 개월째 미용실을 한 번도 못 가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네, 대표님들 중에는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머리가 너무 무거운데 시간이 없어서 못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근데 저는 못하고 있지만 꼭 워라밸을 지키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달부터는 한 달에 이틀을 나를 위해 쓰는 시간으로 잡고 싶어요. 그래서 꼭 지켜내고 싶습니다. 네, 저희가 리뉴얼한 로고고요. 네, 저희, 그러니까 저희가 추구하고 싶은 모든 거를 로고에 담아봤습니다. 어, 산이라고 표현하시는데 섬입니다. 네, 바다고요, 섬이고요. 네. 그리고 여행과 문화를 함께 하고 싶어서 Travel and Culture라는 말을 집어넣었습니다.
어, 지금 여수와는 제가 열심히 가이드를 하고 있고요. 또 가이드를 하고 싶은 친구들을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네트워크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어, 제가 엘지에서 발표할 때 삼 년 안에 라운지 만들고 싶다라고 말을 했고요. 어, 그 계획은, 어, 언더독스의 조상래 코치님이 앞으로 발표를 나가면 앞으로의 계획을 해야 쭉 이렇게 해줘야 상 받기 쉽다라고 코치를 해주셔서 전혀 창업할 생각이 없었으나 어, 일 년 차 이렇게 할 거고 이 년 차 이렇게 할 거고 삼 년 차 이렇게 할 겁니다 라고 발표했어요. 근데 정말, 어, 말의 힘이라는 게 이런 거더라고요. 저희가 삼 년 딱 되는 해에 라운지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할 수 없었던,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마을호텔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수와는 어떻게 될까요? 자꾸 말을 해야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청소년 센터를 내년부터 도시재생센터와 함께 운영을 합니다. 청소년은 늘 저, 그러니까 저한테는 중요한 문제고요. 제가 계속 함께 해왔던 이제 그런 친구들이니까 저는 이 친구들에 대한 애정이 아직도 크거든요. 그리고, 어, 청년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골목을 같이 만들어 갈 거고요. 그렇게 해서 그 골목에 청년, 청년 창업을 지원하는 곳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아까 여수에 오면 뭐가 좋으냐라고 하셨을 때 지금은 제가 맛집도 많고요. 보고 볼만한 예쁜 자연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내년 이후에는 청년 창업이 활성화되어 있고, 어, 여수에 가서 새로운 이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곳들이 많다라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 되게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생각입니다. 네. 어, 여성 창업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창업은 힘들더라고요. 그렇지만 함께 해주시면 힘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네네.
아니, 너무 듣고 싶은 얘기가 많았는데 시간이 저희가 짧게 드렸죠.
네네, 아닙니다.
이따가 질의, 어, 질의응답 시간에 더 많은 질문을 제가 드리긴 하겠지만 왜 그, 어, 저는 그, 뭐 벌써 삼 년째 이제 대표님들을 만나 뵙고 있는데 어쩜 그렇게 다들 일을 벌리세요?
네.
<laughs> 그냥 갖고 있는 것만 가지고 해도 충분하게 가치가 있고 그런데 거기에 더 많은 가치와 더 많은 그 확산 이런 것들을 계속 꿈꾸시는 것 같아요. 그 계획을 넣으라고 해서 계획대로 지금 되고 있잖아요. 전 라운지가 어떤 형태로 되는지 조금 궁금하긴 한데 이거 이따가 제가 질문 드려보고 혹시 한 가지 그 계획을 넣으라고 했던 그 언더독스 대표님의 그 코칭이 뭐 이렇게 원망스럽진 않- <laughs> 않으셨어요?
어, 제가 항상 어려움에 부딪힐 때 개, 개인적으로 톡을 보내요.
음.
어, 네가 잘 다니던 직장을 때려치게 했으니 책임져라.
아.
그래서 이러이러한 일을 해야 하니, 어, 거기에 맞는 친구를 찾아서 소개해달라 라고 늘 보내고 있습니다.
네, 끝까지 물고 늘어지시는.
네, 그럼요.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가 저희 또 토크 시간에 더 많은 이야기 해볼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